지금 마당에 있는 포도나무 덕입니다. 평덕을 만들었고요. 어, 올 여름 이렇게 그 밑에 주차를 해놨습니다. 그래서 어, 한참 어, 뜨거웠을 때 이게 열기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. 햇빛이 굉장히 뜨겁더라고요, 낮에. 그래서 이쪽으로 쭉 원줄기가 있고요. 여기서 어, 새순 하나씩 쭉 이렇게 갈비뼈처럼 키워 유인을 했습니다. 유인을 해서 어, 위쪽에 이렇게 좀 수시로 정리를 해줬습니다. 그래서 좀 촘촘하게 그늘을 만들어서 어, 이렇게 밑에는 주차를 한다거나 또 테이블을 놓고 어, 여름에 더위를 조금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. 상당히 에, 주택에서는 이런 나무 그늘이 굉장히 에, 중요합니다. 더위도 피할 수 있고 해서 어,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에, 여러분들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